앞서 얘기 다 한 건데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무역 확대에 대한 우려를 완화하면서 미국 주식이 상승했고 투자자들이 부실 대출과 미국 신용등급에 대한 불안감을 느낄 가운데 지역은행 주식이 상당한 손실에서 회복되었다. 내렸던 건 지역은행들이 좀 반등하고 그랬는데 그게 해결된 게 아니다. 징후다, 징후. 이게 계속 확산될 수가 있습니다. 확산되면 지금 증시는 사상 최고치 부근에 있잖아. 그죠? 이러면 핑계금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생각을 누구 생각과 같이 해야 돼? 기관 투자가 관점에서 해야 돼. 우리는 이제 거대한 자산을 운용하는 기관 투자가라고 생각하고 지금 어떻게 자산을 운용할 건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개인 투자자 관점에서 주식 투자를 하면 원래 백 점 백 배입니다. 백 점 백 배. 왜 그러냐면 증시가 많이 오르잖아요. 그러면 시중에 온갖 장밋빛 뉴스를 막 띄워. 그리고 거기다 차익 실현을 해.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가들은 거기다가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누군가 사줘야지 지들도 차익 실현을 하는 거니까. 그거를 개미들은 역사적으로 내내 이렇게 했어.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오 년 정도 자르면 다 손실 중이야. 수익난 숫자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착각해. 증시가 상승할 때 지금 수익 중이야. 이 수익이 나는 주식을 잘한다고 생각하고 난 계속 수익 중이라고 착각해. 그러면 안 된다. 이거 오 년간을 잘라야 된다. 이거 오 년간을. 오 년 동안 주식 투자를 계속했는데 계속 수익 중이야. 그때 비로소 이 사람은 시장의 승자야. 시장을 리드하는 사람이야. 일시적으로는 얼마든지 수익 낼 수 있어요. 내가 가진 종목 갑자기 뭐 백 퍼센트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일시적으로 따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라 그래요? 수익 변동성 최소화. 꾸준히 수익이 나야 돼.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올라가면서. 그래서 계좌가 올라가면 계좌는 원래 이렇게 올라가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 복리의 마법에 의거해서 그거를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좀 큰 건데 자동차 대출 연체율이 급증하고 있답니다. 소비자들은 높은 자동차 가격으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급증하는 자동차 대출 부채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자동차 연체는 이천십 년 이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해당 기간 동안 가장 안전한 소비자 상업 신용상품에서 가장 위험한 상품으로 전환됐다. 이게 뭐라 그래요? 옛날 그 세계 금융위기 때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얘는 모기지론이 아니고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 car mortgage loan 뭐 이렇게 되겠죠. 괜찮았는데 지금 연체율이 급증하고 있어요. 연체율이 급증하고 있다는 건 뭐예요? 점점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핑계가 오면 얘가 뭐랑 관계 있어요? 자동차 할부금을 대주고 있던 카드사 뭐 그런 금융회사하고 관계 있죠. 그럼 금융회사는 돈을 어디서 차용을 해요? 시중은행에서 돈을 빌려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시장을 좀 조심해야 된다는 경고야, 경고. 근데 이런 경고가 나오고 당장 내일 아침에 꼬꾸라지는 게 아니고 불안불안하면서 시장은 계속 올라가다가 어느 날 이렇게 꺾여지는 거야. 세계 금융위기 때처럼. 세계 금융위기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갖고 계속 경고했어요, 시장에서. 근데 그게 막 일 년 동안 계속 상승하다가 어느 순간 정점에 다다르면 확 꺾이는 거지. 이거 이제 징후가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점 징후죠. 증시는 뭐 고점 대비 한 십에서 이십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 그 다음부터 또 더 많이 갈 수 있어요. 우리는 대비하니까 불안한 게 아니고 오히려 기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야. 그걸 불안해하면 초보자인 거지, 초보자. 왜? 시장을 원래 어떻게 됐어요? 역사적으로 다우지수가 이렇게 오르고 있지만 얘가 이렇게 오른 게 아니고 어떻게 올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랐어요. 이렇게. 요, 요 부분을 보면 막 지옥 같아요. 지옥, 지옥. 어? 세계 금융위기 때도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꺾였고 코로나 때도 삼십오 퍼센트 막 꼬꾸라지고 그랬어. 그 당시에 뭐였어요? 지옥 같았잖아. 근데 이렇게 올라. 그래서 이런 거를 미리미리 대비를 좀 잘하면 하락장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반등장의 주식 비중을 늘리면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계좌가 복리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록적인 자동차 가격, 높아진 유지비와 보험료, 그리고 높은 금리 때문이다. 어쨌든 요게 징후다. 아까 지방은행 리스크도 징후, 요것도 징후 중에 하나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큰 돈을 벌 기회가 다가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트럼프 크렘린궁에 러시아 알래스카 터널 검토하겠다고 밝혀. 러시아의 투자 특사는 일론 머스크와 보링 컴퍼니가 베링 해협을 통해 알래스카와 러시아 사이에 연결하는 푸틴 트럼프 터널을 건설할 것을 제안했다. 일론 머스크는 이전에도 푸틴과 다른 문제에 해당한 적이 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알래스카잖아요. 알래스카 중간에 이제 섬이 있고 이게 이제 러시아야. 러시아에서 보링 컴퍼니는 이렇게 해저 터널을 뚫겠다. 그래서 연결하겠다는 거죠. 그게 길이가 칠십 마일인데 백십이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프랑스하고 영국 도보는 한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그보다 이제 굉장히 긴 거죠. 백십이 킬로미터를 터널을 뚫는다는 거는. 비용은 한 십일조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죠? 여기 예를 들면 막 지진 나고 막 그러면 버틸 수 있을까? 뭐 이런 염려가 되기도 해요. 어쨌든 여기 또 일론 머스크가 싹 끼어서 야, 그거 우리 보링 컴퍼니에서 터널 뚫어줄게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테슬라 간단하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올라간 상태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 직전 고점 부근이죠. 요게 시간이 지나면 요걸 가지고 뭐라 그래요? 요거 기간 조정. 주가가 내렸다가 올라가는 거 요거는 뭐예요? 가격 조정이에요. 요게 지금 기간 조정 중이야. 기간 조정이 끝나면 매물 압박이 약해지겠죠. 왜? 수익 난 사람 숫자가 줄어들어. 시간이 지나고 거래량이 있으니까 수익 난 사람이 파는 사람이 있으니까 새로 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익 난 사람 숫자는 줄어들고 새로 산 사람 숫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요게 매물 압박이 약해지는 거죠. 그러면 작은 이슈에도 더 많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정은 필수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캐시우드가 에이아이가 지디피를 두 배로 늘리고 테슬라는 이천육백 달러에 도달할 거다. 캐시우드의 테슬라 주가 이천육백 달러는 옵티머스를 제외한 거야. 그냥 에프에스디와 자율주행만 갖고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여기서 옵티머스가 본격화된다면 삼천에서 육천 달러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그 얘기입니다. 캐시우드는 에이아이, 로봇공학, 블록체인, 에너지 저장 및 다중 omics sequencing이 역사적 기술 융합을 주도할 것으로 예측한다. 이건 우리도 다 알잖아, 그죠? 향후 십 년 동안 글로벌 실질 지디피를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이상으로 뛰어올다고 예측한다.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 인간의 노동을 대체한다면 이거는 훨씬 더 높아지겠지. 기술 발전으로 상쇄되어 실제 인플레이션이 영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테슬라 오 년 목표 가격 이천육백 달러로 재확인했다. 그런 간단한 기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강세론자인 아담 조너스가 백십조 달러 규모의 새로운 개척지 off-world 경제를 공개했다. 모건 스탠리의 전설적인 애널리스트 애덤 조너스는 테슬라 스페이스X의 초기 지지자로 투자자들에게 자동차를 넘어 일론 머스크가 구축하고 있는 미래를 보라고 조언을 했었고요. off-world 경제는 거대한 새로운 논제로 전환하고 있고, 아담 조너스는 모건 스탠리에 있는 새로운 경제를 물리적 에이아이에 의해서 근본적으로 움직이는 경제로 정의된다. 즉 이동하고 자율주행이죠. 에프에스디, 로보택시, 탐색하고 로봇이죠. 로봇, 삼 차원 공간, 수직 이착륙기, 삼 차원 공간을 조작할 수 있는 모든 형태의 인공지능 시스템을 뜻한다. 이 개념은 일론 머스크가 혁신을 주도하고 있는 핵심 사업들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 이런 기본적인 틀에 맞춰서 우린 종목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테슬라 봇, 옵티머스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 자율주행은 이제 에프에스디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 항공 모빌리티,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저고도 비행 이런 것도 이제 관련주가 있겠죠. 조만간에 갑자기 확 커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클레이즈가 에이아이 모멘텀 속 삼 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테슬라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 얘가 좀 보수적이어서 이백칠십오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로 올리긴 했는데 어쨌든 매수 등급을 유지를 했다는 거지. 바클레이즈 보수적인 것도 테슬라 매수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했다. 그 다음에 멜리우스도 테슬라에 대한 매수 등급과 목표 가격을 오백이십 달러를 제시했다. 지금 사백삼십 달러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기가 텍사스에서 자동차 제작을 오십만 대 생산했다는 기념 사진을 촬영을 했네요. 다음 주에 테슬라 실적 발표하잖아요. 테슬라 실적 발표를 하면 팟캐스트에 일론 머스크가 등장을 하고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하는데 질문을 먼저 취합했어. 새로운 차량 모델에 대한 계획은 무엇인가요? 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당연히. 궁금할 거니까. 사이버 캐브는 언제 대량 생산할 거냐? 소형 사이버 트럭 에스유브이는 언제 나올 거냐? 뭐 이런 거. 로보택시 최신 지표, 차량 운행수, 누적 주행거리, 완료된 운행수, 개입률 이런 건 어떻게 되냐? 안전요원은 언제 제거될 것이냐? 에프에스디가 고객 차량의 비감독 상태로 배포되지 못하는 장애 요인은 무엇인가? 옵티머스를 시장에 출시하는 데서 현재 어떤 어려움이 있나요? 웹 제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하드웨어, 범용 이동성 모델 훈련, 특정 작업 모델 훈련, 음성 모델 훈련, 제조 구현, 공급망 구축 등 다양한 측면에서 과제는 무엇인가요? 이런 것도 상당히 이제 해결된 걸로 어려 보여집니다. 이런 것 자세한 것들은 워렌티비에서 어제 영상 만들어 올렸어요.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에너지 저장 사업, 메가팩, 파워웰, 태양광, 데이터 센터나 뭐 어쨌든 이렇게 되려면 에너지 저장 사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다음 로보택시 확장은 언제 얼마나 많은 도시에 배치될 거냐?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 그죠? 완전 자율주행, unsupervised, 비감독 운전은 언제 허용될 것이냐? 이건 정부의 결심이 필요한 거니까 기다려 봐야 되겠죠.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정책, 하드웨어 쓰리의 이전 테슬라 자동차에서 일론 머스크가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때 조만간에 완전 자율주행이 올 겁니다. 천지 개벽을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막 엄청 팔아 제꼈거든요. 하드웨어 사가 장착된 차량에 주로 되고 하드웨어 쓰리에 장착된 옛날 구모델은 업그레이드가 잘 안 되는 거야. 그럼 이 사람들한테 지금 와서 안 된다고 못하가냐, 인센티브를 줘라. 테슬라 입장에서는 돈이 들어가는 사업이잖아요.
어떻게 될지 이건 궁금합니다. 요번에 나온 테슬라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 점 일 점 이 여기에 매드맥스 기능이 있나 봐요. 정지 상태 출발할 때 가속이 훨씬 더 빠르고 강력하며 고속도로에서 시속 팔십오 마일까지 속도를 내고, 새로 나온 이 에프에스디가 그런 기능이 있어서 요거, 요거 매드맥스 기능을 누르면 자동차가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우리 엘에이 거를 한번 볼게요. 우리도 이십 대 때는 다 이렇게 했어요. <laughs> 이게 매드맥스 기능을 하면 이렇게 가격하게 막 빠르게 운전을 한다고 합니다. 매드맥스 모두 정말 좋아요. 엘에이 교통체증에 딱이에요. 엘에이에 살지 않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문제는 완벽하게 안전하게 처리되고 있으며 모든 결정은 신중하게 고려되었고 범퍼가 빠진 미친 알티마처럼 교통체증 속에서 펄쩍펄쩍 뛰는 상황이 아닙니다. 안전하고 운전하는 것입니다. 엘에이 교통체증 속에서 이렇게 운전해야 합니다. 매드맥스 기능을 장착을 하면 지가 알아서 막 빨리 가고 싶으면 이거 누르면 돼. 그럼 빨리 가는 거야. 공항까지 한 시간 갈 걸 얘를 누르면 십 분 만에 가는 거지. 그 다음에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쓰리가 다른 경쟁 업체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이 팔렸다. 테슬라는 여전히 가장 많이 팔리는 두 개의 전기차를 보유하고 있다. 모델 Y가 십일만 오천 대, 테슬라 모델 쓰리는 오만 사천 대. 그 다음에 이제 젠슨황이 일론 머스크 찾아와서 그죠? 디지엑스 스파크를 전달했어요. 이게 초소형 컴퓨터인데 예전에 오픈에이아이 있을 때 원을 주고 갔다고 하는데 이번에 새로 준 게 한 백 배 정도 고성능을 가진 그런 걸 주고 갔다고 하면서 젠슨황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브로맨스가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요번에 발사하는데 젠슨황이 직관했죠. 직관. 자기가 처음 봤는데 정말 놀랐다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도 저가형 모델이 출시가 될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테슬라가 이만 오천 달러짜리 자동차 프로젝트를 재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게 나오면 이게 완전히 게임 체인저인데 모델 Y standard, 모델 쓰리 스탠다드는 삼만 구천구백구십 달러, 삼만 육천구백구십 달러였잖아요. 그죠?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 얘가 나온다면 비와이디는 망할 거야. <laughs> 이만 오천 달러짜리 차를 사지. 비와이디가 이제 돌핀하고 뭐 이런 것들인데 만 삼천 달러, 만 오천 달러짜리 차인데 그거 살 바에는 이거 사겠죠. 사이버트럭 언제 대량 생산되냐? 이거 이만 오천 달러 아니냐? 내년부터 이제 대량 생산 될 걸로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꾸 저한테 이제 중국 로봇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질문하는 분이 계신데, 지난번에 웅달책방에 출연해서도 거기서도 그런 얘기 했어요. 자유도, 손의 자유도인데 로봇의 성능은 손의 능력하고 관련있는데 중국은 아직 손은 이게 세 개짜리 이렇게 움직이고 이러고 있어요. 사람 손처럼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로봇이 옵티머스 로봇입니다. 자유도 이십일 자유도를 가진. 그 다음에 에프에스디 있죠? 자동차 에프에스디를 로봇도 카메라를 보면서 상황 판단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런 기능을 가진 중국 로봇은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 로봇은 예를 들면 구석기 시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구석기 시대 로봇이라고 생각하고 옵티머스 로봇은 철기 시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걷고 달리기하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생각하고 손을 인간처럼 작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얘는 잘못 만들었죠. 차를 닦고 있어. 로봇이 차를 만드는 게 아니고. 세차 로봇이야.
잘못 만들었어요. 이제 월터 아이작슨이 미국 일론 머스크는 성공의 정점에 있었지만 긴장을 풀기보다는 트위터 주식을 사들였다. 이천이십삼 년에 이 사람이 일론 머스크에 올해 정말 잘 됐나요? 당신은 지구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고 타임지 올해의 인물이 되었어요. 이 모든 걸 해냈잖아요. 긴장을 풀고 좀 쉬세요. 그랬더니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주식을 몰래 사들이고 있다고 말했어요. 일론 머스크는 전혀 다른 사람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 회장이 앞으로 십 년 동안 이 회사를 실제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은 일론 머스크다. 다른 누군가가 존재하지 않는다. 뭐 그러니까 우리 일론 머스크를 보고 테슬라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댄 홀롬은 새로운 일조 달러 규모 보상 패키지 안에서 제품 총괄 책임자 역할로서의 전환이 검토되고 있다. 요게 이렇게 넘어가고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 대해서 앞으로 십 년간은 더 뼈 빠지게 일해야 돼. 우리는 자면 돼. 우리는 콜콜 자는 동안 일론 머스크는 일하는 거야. 그럼 주가가 알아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